여러분, 최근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이기고 최고의 자리에 올라설 거라는 예측이 나와서 화제인데요. 시바이누는 트윗에서 도지코인을 능가할 수 있다는 확고한 의지를 표현하면서 도지코인이 앞으로 밈코인으로서 1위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을 보시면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크립토닷컴이 시바이누를 밈코인 중 2위라고 인정을 한 것에서 비롯됐는데요. 그래서 시바이누 개발팀은 오늘은 2위지만 대장이 될 날이 머지 않았다라고 반박을 하며 2위에 만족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렇게 시바이누가 자신감이 넘치는 이유는요. 시바이누 최근 거래량이 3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41조 원을 기록했는데 이건 같은 기간 도지코인 거래량의 80억 달러를 능가하는 기록이죠. 거기다 유틸리티 기반 알트코인인 솔라나 코인마저 넘어섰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과 거대 투자자들의 유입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했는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사겠다는 투자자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초기 비트코인 투자자가 에이다를 매도하고 시바이누를 매수한다는 기사를 보시면요. 그 주인공이 바로 다빈치 제레미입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초기에 비트코인에 올인을 해서 억만장자가 된 인물로 유명하죠. 그런데 이번에 카르다노, 즉 에이다를 팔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을 매수할 거라고 언급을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다빈치 제레미의 비전은 전 세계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시바이누를 언급을 하면서 엄청난 관심도가 급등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죠. 이렇게 시바이누의 관심도가 높아져만 가는 이때 하루 만에 시바이누 가격을 15% 끌어올린 이 대박 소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바로 시바이누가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공개한 것인데요. 이게 왜 시바이누의 가격을 끌어올린 소식이었는지 오늘 소식도 엄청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여러분을 신흥부자로 만들어줄 이 귀한 내용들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설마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낸스의 전 CEO 창펑자오가 정말 대박 소식을 언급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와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창펑자오는 바이낸스 CEO가 현재 아니기도 하면서 범법자로 이미 낙인이 찍혀있는 인물인데 이게 가능한가? 생각이 드실 텐데요. 바이낸스 자체에서 탈세를 크게 해서 보여주기 식으로 해임을 시킨 것뿐이지 사실 창펑자오의 입김은 아직도 거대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가 들어오면서 secret WAG, 즉 비밀장치들로 도지코인을 제낄 수 있을 거다라고까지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확하게 도지코인을 제낄 만한 이 비밀장치가 뭔지 함께 보시면요.
최근 올라온 시바이누 매거진에서 바이낸스 카드를 들고 있는 시바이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바이낸스 페이에서 시바이누를 채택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걸 보시면 다른 코인은 없고 이렇게 시바이누만 있는 게 보이시죠? 바이낸스 페이를 통해 시바이누로 결제가 가능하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바이낸스 페이는 그동안 암호화폐를 통해서 돈을 자유롭게 송금하고 결제를 할 수 있는 코인을 찾고 있었는데요. 결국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 코인을 결정을 했고, 여기서 더 대박인 게 보통 카드로 결제를 하면 수수료가 생기잖아요. 바이낸스 카드를 통해서 시바이누 결제를 하게 되면 수수료가 전혀 생기지 않는다는 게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낸스 페이가 페이팔을 제낄 최고의 대안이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수수료 없는 카드? 좀 뭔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걸 왜 바이낸스가 하고 있는 걸까요? 바이낸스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시바이누의 거래량을 증가시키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굉장히 영리한 방법을 택한 겁니다. 수수료 없는 카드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게 될 거고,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을 살 수밖에 없는데 결국 엄청난 유동성을 이끌어낼 거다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사용자 입장에서도 어차피 가격이 오를 코인을 지갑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면 엄청난 이득이 될 거고요. 결국 바이낸스는 이런 협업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챙기게 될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현재는 디지털 기프트 카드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CU, 컬처랜드, 이마트, 원스토어, 그리고 이마트 24에 넥슨까지, 그리고 트레주루, 스타벅스, GS25C까지도 있네요. 그리고 게임에는 모바일 레전드와 마인크래프트, NC소프트까지 이렇게 현실적으로 시바이누를 통해 많은 것들을 살 수 있는 게 놀랍기만 한데요. 항상 우리가 상상만 했던 암호화폐가 실물화폐를 대신할 것이다. 이걸 지금 바이낸스와 시바이누가 협업을 해서 현실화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앞으로 밈코인 시장을 장악할 거라는 이 자신감이 결코 허풍이 아닌 거죠. 이것만 봐도 시바이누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이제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격 내려온다고 공포에 질려 있을 게 아니라 제발 매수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홀딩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목표한 금액까지 잘 견뎌서 시바이누를 통해 꼭 crypto 시장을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crypto 시장은 점점 상승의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주 좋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 속에서 한순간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겁니다. 요즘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굉장히 심한 장세잖아요. 이럴 때 투자 전략 잘 짜셔서 좋은 선택을 이어나가셔야 할 텐데요. 여러분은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잘 준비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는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부터 너무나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만을 안다면 대한민국 1% 안에 드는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올해 정말 활활 타오르게 될 이 불장에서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 크게 보는데 나는 정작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 못 보면 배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원칙이 뭔지, 그리고 이 원칙에 딱 맞는 코인들은 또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딱 5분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뉴스에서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왜 시바이누를 들고 있죠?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물렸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싼 가격에 사는 방법을 아는 겁니다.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하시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게요. 여기 신생아와 성장이 멈춘 성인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앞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맞아요. 대부분 신생아에게 투자를 하겠죠. 신생아는 자라면서 계속 몸무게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왜 비트코인이나 여러 알트코인처럼 이미 다 자라버린 코인들에 베팅을 크게 하시는 거죠? 도지코인은 2017년 0.3원에 시작했던 코인이잖아요. 한때 도가 지나칠 정도로 880원까지 올랐었죠. 무려 13,000%가 상승을 한 거죠. 우리가 초기에 10,000원만 샀어도 총 1억 3천만 원 수익을 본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장난 아닌 수익을 안겨주었던 거네요. 시바이누는 2020년 7월에 발행이 됐는데요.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0이 무려 8개, 0.0000000001달러, 하나로 0.0000013원이었죠. 이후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0이 4개나 지워진 최고가 0.0000819달러를 찍기도 했습니다. 하나로 0.1원, 무려 9만 배가 폭등을 한 거죠. 만원이 9억이 된 거예요. 이때 400만원 투자를 해서 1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1만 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처음 투자한 만원이 지금 현재도 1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코인들 공통점이 다 뭔가요? 바로 밈코인들입니다. 제가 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에 정말 잘 맞는 코인들이 바로 밈코인들이죠. 지금 현재도 밈코인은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하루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이미 상승을 많이 해서 앞으로 상승폭이 작을 텐데요. 하지만 밈코인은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승의 폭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돈으로 싼 가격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상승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뭐 300%는 기본이에요. 심지어 24시간 동안에 9999% 보세요. 정확하게 24시간에 9999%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종목이 하루에도 많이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다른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다 보니까 5,000원, 10,000원만 사셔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매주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150만 배, 10,000원을 사게 되면 150억, 200억 이렇게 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갑에 있는 5,000원, 10,000원으로 100억, 200억 이렇게 만들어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아는 미국 대통령 후보 트럼프 관련 코인이고요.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이 밈코인 대표 주자가 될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라 역시 안전하고요. 특히 트럼프도 엄청 들고 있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늘만 해도 60% 이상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일찍 사면 살수록 이득인 코인입니다. 앞으로 트럼프 기사만 나왔다 하면 이 코인은 계속해서 들썩일 건데요. 이건 무조건 사셔야죠. 어차피 10,000원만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이 종목 일주일에 10,000원씩 투자 중에 있고 미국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이미 고래들도 냄새 맡고 들어와서 이제 막 60%가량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상승할 폭을 생각한다면 60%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고래들이 들어와 있을 때가 매수 기회이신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밈코인은 특징이 가벼울 때 강한 상승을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면 너도 나도 사게 돼서 종목이 무거워지고 큰 상승을 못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미가 없게 되니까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200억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크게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재미 삼아서 해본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요. 충분히 5,000원, 10,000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꼭 투자하시지 않더라도 일단 종목 받아보셔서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확실한 정보라는 거 아시게 될 거니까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에 5천원, 만원 넣으셔서 성공을 하시게 되면 적게는 1억에서 100억, 200억 이렇게 버시는 거예요. 그때 가서 제 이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먹고 삽니다. 꼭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